여러분 안녕하세요. Bong's TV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집에서 편하게 홈카페를 즐길 수 있는 캡슐커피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캡슐커피가 대중화되면서 정말로 종류가 많아졌어요. 예를 들면 저는 오후에는 커피를 마시면 밤에 잠을 설치기 때문에 되도록 오후에 디카페인 커피를 마시는데요. 요즘 캡슐커피에 디카페인 커피도 종류가 정말로 다양하더라고요. 요즘같이 더운 날 집에서 얼음에 캡슐커피 한 잔 내려 마시면 정말 카페가 따로 없더라고요. 요즘 커피값도 정말로 비싸잖아요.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빵이랑 커피 한 잔 마시면 그냥 우리 집이 홈카페입니다. 디카페인 외에도 발효 캡슐 커피도 있는데요. 이 캡슐 커피는 최상의 원두 에티오피아 예가체프에 쌍화와 발효를 더한 커피 캡슐이에요. 이 캡슐 커피는 커피의 쌉싸름한 맛을 더욱 즐기는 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은 커피인데요. 쌍화와 발효를 더한 커피이기 때문에 저는 따뜻하게 마시는 게 더 좋더라고요. 다음은 히비스커스 Peach Blossom 캡슐입니다. 이거는 차로 마실 수 있는데요. 요즘은 커피 캡슐 외에도 티도 캡슐로 나오더라고요. 굉장히 신기하죠? 보시면 차로 우리는 잎들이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이 히비스커스 색이라 정말로 너무 신기했어요. 향도 상콤달콤한 향이 나서 너무 좋더라고요. 밤에 자기 전에 커피가 당길 때 마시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캡슐 커피를 활용해서 집에서 과자를 먹을 때나 아니면 빵을 먹을 때 같이 먹으면 굳이 카페에 가지 않아도 돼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코코아를 타서 캡슐 커피를 더해주면 카페 모카를 만들어서 마실 수도 있습니다. 달달한 커피가 당길 때 완전 추천하고 싶은 레시피입니다. 더욱 다양한 캡슐 커피 종류를 보시려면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